사진 찍어주시면 고마운데요. 자, 지금부터.
야구도 마찬가지로 붙어봐야 압니다. 왜 저희들이 2약에 들어갔는지 저는 감독으로서 쉽게 납득이 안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꼴찌하고 7위 하려고 야구합니까? 한대화 감독도 마음속에 그런 마음 갖고 있었는지 모르지만 전 뭐 최하위 하겠다, 뭐 뒤로 처지겠다 이런 생각해 본 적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말씀하신 분들 잘못 말씀하신 걸로 이번 연말에 꼭 저희들이 능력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작년에 저희 팀은 그 최악의 한 해를 보냈습니다. 뭐 올해도 뭐 더 이상 내려갈 것도 없고 지금 올해도 뭐 상황은 좋지 않지만은 올해는 분명히 그 여기 계시는 그 7개 구단 감독님들한테 게임 한 게임 한 게임마다 귀찮게 해갖고 뭐 저희가 그 물론 뭐 4강 들기는 힘들지만은 4강에 들겠고 여기 감독님들 계속 귀찮게 하다 보면은 예상 외로 좋은 성적이 나는 걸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범 경기를 해보니까 다들이 강해요. 그래서 올해는 다른 해와 달리 4강로 지키기가 어렵지 않냐 싶어요.
Don't underestimate Hanwha and Nexen. Please, when you look at the players that are here, that they have here represent them, they can beat anybody. Trust me.
자, 카메라 기자들에게 해주기 바랍니다. 예.